반가워요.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 송화예요. 자, 이번 시간에는 왼손 크로매틱만 연습해 볼게요. 오른손 피킹은 멈추고 왼손 크로매틱만 연습해 볼게요. 자, 여기 1, 2, 3, 4. 1, 2, 3, 4. 1, 2, 3, 4. 자, 손의 위치를 왼손만 연습해서 감각을 익혀야 돼요. 자, 2번 줄, 자, 여기 3번 줄, 3번 줄을 우리가 이렇게 내려다 봤을 때, 아, 3번이, 아, 저 정도 높이에 있을 때 3번 줄이다. 3번 줄. 자, 올라갑니다. 자, 3번 줄, 6, 6, 5번, 4번, 3번, 2번, 1번. 다시 한번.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다시 1번, 아, 6번, 5번, 4번, 3번, 2번, 1번. 자, 여기 왼손, 새끼손가락으로 저쪽으로 가볼게요. 자, 이제 5번까지 했어요. 4, 3, 2, 1. 자, 2번 줄, 3번 줄, 4번 줄, 5번 줄, 6번 줄. 자, 새끼손가락이 먼저 납니다. 4, 3, 2, 1, 4, 3, 2, 1, 4, 3, 2, 1. 어제 했는데 이게 소리가 너무 안 나서 왼손만 연습해 보는 거예요. 왼손 힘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자, 다시. 자, 이걸 아침, 점심, 저녁으로 연습하면 많이 늘 것 같아요. 한 방에 확 늘진 않아요. 한 방에. 연습을 계속 연습해야 돼요. 다시 한번. 자, 여기 1번 손가락. 자, 갑니다. 5. 자, 지금 이때 왼손을 연습할 때는 왼손의 위치를 익히는 게 좋아요. 자, 보세요. 1번. 자, 1번 줄입니다. 1번 줄에 있을 때 내가 손가락을 바라봤을 때 이렇게 위치. 2번 점점 가까워지죠? 나에게로. 자, 여기 4번, 5번, 6번. 다시 6번, 여기 5번, 여기 4번, 3번, 2번, 1번. 다시 2번, 여기 3번 꽉 눌러야 돼요. 4번, 5번, 6번. 자, 5번 마지막 여기 맞죠? 자, 2번, 1번. 자, 이제 새끼손가락 여기 새끼손가락 꽉꽉 눌러서, 자, 이 새끼손가락을 눌러서 이쪽으로 갈 때가 조금 난이도가 있는 것 같아요. 힘을 많이 필요로 하는데, 힘은 많이 필요로 하는데 손가락에 힘이 없어요. 그래서 연습을 더 많이 해야 되겠죠? 자, 왼손. 자, 5번 줄, 6번 줄, 다시.
자, 이 손이 이런 모양이 이렇게 구겨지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뭐라 하죠? 이렇게 둥글게 됐잖아요. 이게 손이 여기가 이게 습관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하다 안 하다 하니까 고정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탁 그냥 저절로 딱 모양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근데 여기 손목이 아프잖아요, 벌써. 자, 엄지는 여기서 밀고 미는 거예요. 얘는 땡기고 땡기고 이쪽으로 땡기고, 자, 밀고, 그래 중간에 딱 있는 거예요. 힘 주게. 다시 한번 왔다가 다시 가면서 마무리할게요. 자, 여기 3번, 2번, 1번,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다시 한번 5, 4, 3, 2, 1. 자, 1, 2, 3, 4, 5, 6번 줄. 자, 5번 왔어요. 5번까지. 자, 이제 새끼손가락부터 나갑니다. 새끼손가락으로 나갈 때는 좀 많이 힘들어요. 여기가. 그리고 이 손가락이 이렇게 딱 세워져야 되잖아요. 그래야 소리가 나지. 근데 여기 밑에 줄을 다 만지고 있어요. 지금. 손가락이 힘이 없어서. 우선 누르는 것부터 배우는 거예요. 누르는 것부터 해보는 거예요. 자, 다시 가서 6번, 5번, 3번, 2번, 1번, 다시 2번, 3번, 4번, 5번, 6번. 네. 지금 한 6분 됐거든요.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왔어. 5번까지. 다시 갔어. 다시 왔어. 다시 갔어. 다시 왔어. 다시 갔어. 이게 6분이에요. 6분 정도를 나눠서 하루에 3번 연습하면은, 한 달 쌓이면은 엄청난 연습이 되겠죠? 그러다가 이제 손목이 안 아프면은 연습 시간을 조금 더 길게 할 수도 있고요. 이게 손목이 아파서 잡는 게 살짝 솔직히 좀 두려워요. 아, 또 얼마나 아플까. <laughs> 또 얼마나 아플까 이러면서, 그렇지만 그걸 견뎌내야 되는 것 같아요. 그걸 견뎌내고 그냥 기타를 탁 잡아야 돼요. 그냥 탁 멋있게 탁 잡고 또 6분 손목 아픈 거예요. 손목 아픈 거 견디고 또 하고 또 견디고 또 하고 하다 보면 시간이 쌓이면 잘하게 된다고 봅니다. 네, 잘했어요. 자, 초보 기타 같이 연습해요. 송화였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